자격증의 환상에서 벗어나라 세이노. 자격증은 보통 사람들보다 이론을 조금 더 안다는 의미일 뿐 실무를 더 잘한다는 뜻은 아니다. 취업에 도움은 될 수 있지만 족쇄가 될 수 있고 이미 관련 분야에서 종사하고 있는 사람이 획득하였을 때 비로소 자기 몸값을 올리는 데 도움이 된다. 민간단체에서 주는 자격증은 그들의 돈벌이 수단이고 그나마 이 사회에서 쓸모있는 자격증은 의사, 변호사 등 같이 그 숫자가 기득권 세력에 의하여 비교적 한정되어 있는 면허적 성격을 갖는 경우이다. 이런 자격증을 딴 뒤 5년 이상 능력이 배양되어 돈을 벌 수 있는 사업적 길이 보이지만 그냥 살아도 수입이 나쁜 것은 아니기에 하던 일을 계속하게 된다. 하지만 이런 자격증의 기득권도 언젠가는 무너져 버린다. 사장, 부자가 되는데 자격증은 필요 없다. 오히려 대가가 뻔하게 고정되어 있는 직업의 선택으로 연봉을 제한하고 발목을 잡는 봉급 생활의 쳇바퀴 속에 던져 넣어 빠져나오지 못하게 되는 족쇄가 될 수도 있다.